네, 안녕하세요, 희철리즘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 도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쿠로초라고 한국 분들은 아마 잘 모르는 그런 한적한 동네예요. 한 사 박 정도는 여기서 좀 책도 좀 읽고 그냥 혼자 걸어다니고 싶어가지고 조용한 동네 했는데 좀 심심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파 호텔 있죠? 삼성급 그냥 비즈니스? 진짜 좁아요. 얼마나 좁으냐면, 아, 제가 한번 다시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보면 영락없는 비즈니스 호텔인데요. 들어가 보면 심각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게 지금 광각 렌즈거든요. 이거 걸려있고 이게 끝입니다. 그냥 이렇게 책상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침대 있고 화장실도 여기서 문 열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네, 화장실 이렇게. 근데 혼자 쓰기 이 정도면 살만한 것 같아요. 저 사실 뭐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와서 잠만 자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도쿄에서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거죠. 그냥 동네가 외국인들 전혀 없는 그냥 현지인들 그냥 작은 동네예요. 이런 가게 같은 것도 한국말이나 영어는 전혀 없어요. 다 일본말. 저는 이런 곳을 좋아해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식사를 할 곳은 여기 돈까스 집인데요. 제가 이 년 전에 우연히 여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와보고 살면서 이렇게 맛있는 돈까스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 아, 네, 아, 아, 오, 오이시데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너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부드럽고요, 진짜. 어, 겉에 어, 너무 바삭하고 야채마저 신선합니다. 와, 저 어제도 먹었다니까요, 진짜. 저는 이렇게 관광객이 없는 곳이 좋아요. 뭔가 진짜 그 나라 로컬에 온 느낌? 아, すいません. 엄청 맛있어요. 근데 칼로리가 한국 빵보다 훨씬 세요. 이런 거 하나에 막 사백 칼로리 합니다. 그래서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맛있는 게 아닌가 싶은 게 아, 저의 생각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이를 자전거 뒤에 태우고 가는 거죠. 엄청 많아요. 또 시에다가 등록을 해야 된대요, 이런 자전거를. 그냥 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냥 사가지고. 도쿄는 어딜 가도 이렇게 가격이 되게 싸다니까요. 봐봐, 이런 소바 같은 거 오천이백 원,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서울보다 훨씬 싸요, 훨씬. 진짜 카레랑 소바랑 같이 나오는 게 구천 원밖에 안 하고요. 구천 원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저는 지금 유이뿅을 만나러 가는데요. 뭐랄까 일본 사람인데 명예 한국인 같은 느낌? <laughs> 아, 저 한국 사람인 거, 한국 사람 같아요. 그래서 함께 일본 현지인의 그런 맛집을 어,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와, 유이뿅.
안녕.
아, 명예 한국인.
어, 반갑습니다.
<laughs> 유이뿅과 출신과 난데스까?
응. 어, 일본어로 말해?
아니요, <laughs> 아니, 한국말 어.
일본어로 말해요? 미야자키 완전 밑에 쪽에, 오키나와 쪽에.
<laughs> 지금은 어디 살아요?
지금은 한국에 살아요.
한국 어디?
한국의 천안, 충청남도 천안.
컨셉이 아니라.
아니, 진짜.
와, 진짜 천안 살아요?
어.
와, 진짜 뭔가 진짜 명예 한국인 같네? <laughs>
네, 좀 사고 나면은 죄송합니다.
부자 동네 긴자 오니까 거의 다 명품 거리네. 근데 일본 사람들 명품 잘 안 사지 않아요?
음, 그렇지도 않은데요. 근데 원래 도쿄에 사는 사람 자체가 부자인데?
아, 그래요?
어, 부자죠. 여기 집 있고 있는 사람. 서울도 그렇잖아요.
서울은 뭐 강남이나 부자지, 용산, 강남 쪽이나 부자지, 나머지는 그냥 평범하죠 다.
그래요?
어, 서울 산다고 다 부자는 아니죠.
그런가?
이게 일본이랑 한국의 차이예요. 되게 한국은 그 centralize 돼가지고 그러니까 서울만 막 많이 살잖아요 다.
응,
인구의 거의 대부분이 서울로 올라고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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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일본은 안 그렇잖아요. 그쵸?
아, そうなんですね。 너무 기다리는데?
와, 무슨 지금 오후 두 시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ご希望のお席のタイプを 그라스시 이렇게 안 생겼어요. 이거 약간 저 여기 그 긴자 버전인 것 같아.
어. 어.
싼 데가 아닌데 이렇게 약간 좀 고급하게 만들었어.
한국에 오래 살았잖아요.
응.
좀 뭔가 변한 게 있어요? 뭐 성격이 변한다던가.
어, 내가 너무 세진 것 같고, 어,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일본에서 있으면 조금 더 심해져.
어, 진짜로? 아, 원래 일본에만 살 때보다? 어. 어, 어. 아, 원래 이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문화가 아니니까?
응, 약간 분위기로. 근데 내가 지금 한국에 갔잖아요.
응. 어, 어.
조금 세져요.
왜, 왜?
모르겠어요. 사람들 다 세니까 나도 세죠.
아, 확실히 근데 그걸 느껴요. 어, 어.
세다보다는 뭔가 본인 의견 잘 얘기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응, 약간 좀 눈치 보면서 말하는 느낌.
일본은 잘 안 그렇죠. 어.
고급스러워.
드디어 들어갑니다. 쿠라. 여기 되게 유명한 그냥 체인점이에요. 되게 대중적인. 어, 어, 좋아요.
시켜볼까요?
비싸지 않, 않다.
음, 여기는 약 살짝 살짝 비싼데,
한 접시에다. 이게 비싼 거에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어, 이거 이거 싸잖아요.
어, 왜 이렇게 싸, 여기?
그라즈시는 원래 사람들 싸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맛도 맛있어요. 어, 왔다 왔다.
우와, 왔다, 왔다.
상품이 곧 도착합니다.
와.
오, 신기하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어, 좋은데?
네.
아, 어, 어, 이거 이렇게 참치 되게 좋은, 좋은 거거든요.
아하.
뭐 오도로랑 이런 거 있는데 원래 딴 데 가면 한 개에 만 원이에요. 이거 한국에서도. 근데 이렇게 네 개 있고 카스테라까지 있는데 만 천 원밖에 안 하니까 진짜 싸긴 한 거죠. 오도로. 아, 아 진짜 이거 다른 데서 먹는 거랑 전혀 비, 뒤지지가 않는데?
음. 진짜요?
음.
와, 진짜 많이 시켰네.
너무 맛있다 여기 일본 스시. 와, 여기 너무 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값이 저렴한데. 다섯 개째부터.
애기들 좋아해. 광이야, 광. 속도가 빨라. 아, 광이야, 광.
이렇게 두 개 있는 게 이게 천사백 원 이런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광이다.
아, 뭐 되는 게 없네. 벌써 여기 다 접시 먹었는데.
오, 되는 것 같아. 오, 됐어, 됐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어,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오.
<laughs> 아, 예. <laughs> 뭐야?
에이. 옷에서 달게. 애들이 하는 거야, 애들, 애들이. 계산도 이렇게 직접 하게 되어 있어요. 사람이 진짜 많죠. 그냥 일본은 모든 게 그냥 자동이구나 다. 아, 그 손님한테 갖다 주나 봐요 이렇게. 북카페다. 대화해도 되냐고 한번 물어봐 줄래요?
아,
된대요?
괜찮다. 아마 그럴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일본말을 하니까 톤이 올라가요.
진짜요?
어, 아까 막 Hi, hi. 아, 저도 좀 그래요. 일본어 할 때는 막, 막 アイスコーヒーは一つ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게 돼요.
アイスコーヒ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フォンダンショコラとアイスコーヒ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와, 미쳤다.
엄청 달아 보여요.
아무튼 제가 이번에 여행으로 진짜 좋은 태블릿을 요즘 쓰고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거예요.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인데요. 와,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일도 많이 한단 말이죠. 와, 이게 진짜 무슨 컴퓨터 좀 되어 있어요. 사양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저도 이걸 이렇게 연결하기 되게 쉽거든요. 어, 딱 붙어버려요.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그리고 요즘에 보안에 대한 이슈가 되게 많잖아요. 여행을 하다가 태블릿을 잊어버리면 어떡하냐. 그래도 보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얼굴 인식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저는 얼굴 인식으로 로그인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제 걸 열어볼 수조차 없습니다.
여기 뭔가 눈마크 있어. 본인 확인 중.
그쵸, 눈마크 있는데 여기 얼굴 인식이 안 되는데, 만약에 제가 결혼을 했잖아요. 와이프가 제 거 못 열어봅니다.
와이프가 희철님 얼굴에 이렇게 하면 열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 때 하면 열리겠죠. <laughs> 제가 딱 하면 바로 열렸어요. 뭐야.
그죠?
음, 와, 신기하다.
그래서 사실 뭐 비밀번호 칠 필요도 없고 보안도 어, 되게 안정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아, 인스타에서만 보던 팀랩. <laughs>
진짜 예뻐.
어, 이렇게 다 발을 벗어야 돼요. 이게 물에 뭐 들어가는 거래요. 우와.
오, 약간 힐링 될 거예요. 수영장 냄새
어, 그러네. 수영장 냄새 나네. 우와. 우와, 우와. 어, 뭔가 약간 애니메이션 이런 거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어, 씨.
너무 신기한 느낌.
어, 와, 장난 아닌데? 어, 되게 뭔가 몽환적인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막, 아, 이렇게 뭔가 긴장이 풀어지고, 아, 너무 좋다. 어, 근데 진짜 좋아요. 뭔가, 어, <laughs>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 뭐 되게 몽환적인? 우와, 여기 지금 이거 물 엄청 따뜻하고 되게 짱 좋아요. 우와.
온천 같아.
어, 진짜 온천 같네.
와, 너무 예뻐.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따뜻한 거 유지하지?
진짜 창의적이다, 얘네. 이런 게요. 요새 있는 게 여기 다 위에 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컨셉이 딱 있네. 몽환적이네, 진짜. 아, 이거구나. 누워서 보는 거.
Hello, please sit somewhere near the middle of the artwork to enjoy it.
어, 되게 좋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끝내준다, 진짜. 저게 제이알 라인인데 다 이렇게 지상철로만 다닙니다. 그래서 밤에 보면 되게 예뻐요. 탈 때도. 차 타고 처음 해보는데 차 있으니까 편하긴 하네요.
그쵸.
음.
지하철 너무 복잡하지 않아요?
어, 신, 신주쿠가 진짜 복잡해요.
어.
무조건 헤매요, 항상 지하철 타면.
아, 진짜로?
근데 이것도 제가 아까 서피스 프로 코파일럿 에이아이한테 질문을 할 수 있거든요. 신주쿠 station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역이라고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어, 맞아. 들어본 적 있어.
어, 하루에 뭐 삼백만 명인가?
맞아.
こんにちは. <laughs> Are you a human being, right?
Oh, yes.
You're not a robot.
Yes. Uh, I operate uh, robot. Yes.
Okay, okay. Very nice to meet you, Potton.
Uh, nice to meet you.
로봇 서비스 お願いします.
Ah, ah, okay. Thank you so much. 네,
이렇게 지금 포탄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안에서 휠체어 타고 있는 장애가 있는 분이 여기서 이렇게 원격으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Thank you.
아, thank you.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Okay, so your total is one thousand five hundred yen.
여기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어, hello. <laughs>
Hello, how are you?
Oh, very nice.
May I speak with you?
Yeah, sure. Thank you so much, Naoki. Very nice meet you. 私の名前はヒチョルです。
Yeah. Oh, uh, Korea. Ko uh, Korea? Okay. Oh, Apatu, Apatu.
아, 아, 아파트, 아파트.
<laughs>
<laughs> You know that. <laughs> The reason why I really love being here is like it's like um the technique plus the humanism.
Okay.
It's it's very good harmony. You know what I'm saying?
You are beautiful smile. <laughs> Nice smile.
Ah, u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You have a nice smile as well.
Robot come here.
Oh, oh, uh, very nice to meet you, Paruru.
Okay.
Oh, thank you.
Oh, Paruru.
Can I get a Y order?
You. Yes, yes. Is it avocado coffee?
Yeah. <laughs> Thank you.
Bye.
<laughs> 부부끼리 얘기하고 있어.
And Paruru, my best friend.
이렇게 와서 음료수를 가져다 주시는 겁니다.
Yeah,
이, 아, 이렇게 operate 되는 거구나.
yeah, yeah.
아, you see these things, right?
Yeah, yeah, yeah.
아, 초콜릿도 맛있어. 제가 여기서 마차라떼 먹었고요. 커피도 마셨는데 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감명 깊었던 게요. 신체적 장애가 있는 사람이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게 일을 하는 환경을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십일 세기에 되게 첨단 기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뭔가 휴머니즘을 좀 잃어가는 게 사실이잖아요. 사람들에게는 기술의 따뜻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고요. 또 로봇의 기술을 통해서 사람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그런 포용적인 사회를 만든다는 게 저는 여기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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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Welcome to our cafe, Machun.
名前は綺麗ですね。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May I introduce myself?
Oh, sure, sure, sure. I love to hear that.
I can't walk by my own.
Ah, okay.
Uh, I can't walk easily outside, but I can walk by this way and I can talk with you.
Uh-huh.
And I'm happy because I can share my feeling with you.
It's very impressive. Thank you. It's very good for you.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r personality. You you overcome many things, right?
Uh, <laughs> mm,
That's uh, how beautiful life is.
mhm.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day.
아, 이게 다 꺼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필요한 게 많아지다 보니까 자꾸 감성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으로 좀 세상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똑같은 걸 봐도 어떤 측면에서 바라보느냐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 생각의 방향성도 좀 달라지잖아요. 근데 저는 뭐 이런 거 보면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냥 어쨌든 자본주의에서 뭔가 돈과 그런 이성적인 걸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잘 융화되고 서로의 장점을 합해지는 거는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이 패드 없이 제가 이거 하나를 그 들고 다니면서 비행기에서도 제가 영화를 보고 넷플릭스, 유튜브를 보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기도 정말 가벼워서 너무 좋았고요. 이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거 살짝만 그냥 열면 되게 견고하게 잘 세워지거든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그냥 그대로 연결해가지고요 하면 진짜 가벼우면서도 업무까지 볼 수 있는 자유로운 여행에 딱 맞는 강력하고 견고한 휴대성을 가진 게 정말 정말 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요, 리콜 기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뭔가 예전에 작업을 많이 하고 서칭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난다. 제가 만약에 어떤 도쿄에서 레스토랑을 가려고 하는데 아, 내가 어디 갔었지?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내가 서칭을 해놨었는데, 이럴 때 이렇게 제가 했던 그런 기록들을 다 남아 있어가지고요, 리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작업을 하거나 갑자기 꺼지면 진짜 손이 땀나고 막 미쳐버리잖아요. 그럴 때 내가 작업했던 문서 같은 것도 이렇게 리콜 기능으로 넣어주고요. 내가 서치하고 내가 찾아놨던 그런 정보 같은 것들도 이렇게 리콜 기능으로 불러다 주니까 뭐 업무 효율에 있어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키보드인데요. 저는 그냥 이렇게 덮개용이라고 생각하고 갖고 다녀도 이렇게 편하더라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긴자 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약간 한국의 무슨 동네예요?
어, 저, 그 전남도 진짜 그냥 보통 사람들 잘 안 와요.
약간 어, 어.
음식도 비싸고 그냥 사장님 좀 대접받는 느- 느낌?
아, 좀 그래요? 그런 곳?
아, 브랜드 좋아하는 사람은 올 것 같아.
그 명품샵만 이제 사- 사실. 음.
아, 약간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
아, 택시 이런 것도 예쁘네.
응?
화려하긴 화려하다 긴자. 여기 긴자에는 자라도 이렇게 고급집니다.
어,
그리고 디오르 엄청 크게 있고 뭐 셀린 있고. 아, 진짜 확실히 비싼 동네 맞네.
쉽게 들어갈 수가 없어.
<laughs> 아마 긴자의 카페는 어떤지.
와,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좀, 좀 부담스러운데? 야, 너무 비싸다. 커피값이 만 원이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원래 여기 일본은 커피가 좀 싸잖아요.
응, 나도 처음 봤어.
아, 좀 나가면 좀 자존심 상한데. 아, 먹읍시다.
먹어봐.
아, 한번 하나씩 고를까요?
오케이.
제가 유튜버잖아요. 그런데 제 썸네일을 보면 너무 사실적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이 좀 많았는데 이번에 서피스 프로를 이용하면서 와, 진짜 저 같은 디자인을 모르는 똥손들도 이제는 썸네일을 좀 이쁘게 꾸밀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림판을 이렇게 가보면요, Co-Creator 기능이 있어요. 이걸 누르고 이렇게 하고 선택 스타일의 선택 항목을 수채화로 해볼게요. 그렇게 하고 만들고 싶은 이미지 설명에 도쿄 여행을 즐기고 있는 한국 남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원래 제가 그릴 수 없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죠.
와, 신기하네.
뭐 확실히 신기하죠?
에, 이거 설마 이거 도쿄타워예요?
예, 예. 자, 만 원짜리 커피가 나왔습니다.
만 오백 원.
만 오백 원 실론티가.
인자 price.
<laughs> 어, 괜찮네. 맛있긴 하다. 어때요?
맛있어.
네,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맛이에요. 그죠?
응. 만 원짜리 맛 났어.
그런, 그런 느낌이죠. <laughs> 아, 그리고 맛만으로 이게 만 원이라는 게 아니라 뭔가 고급스러운 건물들 앞에서 먹는다는 느낌이 좋은 거죠, 사실.
음, 음, 음.
자리값이죠, 그쵸? 긴자에서도 아마 가장 비싼 건물이 아닐까 싶은.
그러면 예를 들면 긴자를 걷고 있는 한국 남자도 나와요.
어, 한번 해볼까요? 한국 남자 하면, 오, 바뀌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
어, 오, 오.
오.
뒤에 긴자 배경에 한국 남자가 이렇게 있네요. <laughs> 이렇게 그 거지같이 그렸는데도 여기 그림이랑 이 설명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 그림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그래서 그, 아, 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죠?
はい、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고급스럽긴 하다.
아,
라즈베리 같은데요? <laughs> 괜찮죠? 응, 응.
음, 음, 맞아.
기분이 좋다. 그냥 좋은 거리에서. 아, 그리고 제가 유이, 유이뿅님 팬이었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뭔가 고급스러운 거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잖아. 아니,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
음,
그냥 진짜 열심히 일해서 쓸데없는 거에 돈 쓰지 말고, 뭐 담배 피우고 술 먹는 거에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건강하게 좋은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운동하고 이런 게 좀 행복하더라고요, 요즘에.
음, 음,
음. 근데 당연히 뭐 좋은 사람이랑은 메가커피 가도 기분 좋지만 한 번씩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좋은 데서 먹는 것도 기분 이게 refresh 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음. 솔직히 나는 평상시에 이런 곳에 안 왔거든요.
어, 나도 나도 안 왔어. 근데 오, 오니까 어때요?
안 와요. 약간 내가 부자 된 느낌이야.
어, 그래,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이런 부자 되는 느낌을 느껴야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좋은 것을 보려고 하고 동기부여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응.
아, 근데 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기분도 좋, 좋아지잖아, 지금.
음, 맞아.
응.
근데 휘조르님 올리세요, 여기서.
뭘 올려요?
만약에 혼자서 여기서 딱딱딱딱 그렇게 컴퓨터 쓰고 있으면 아마 여자 말 걸 것 같아요.
아, 예, 왜요?
일본 여자 조금, 어, 어,
일본에서 말 걸어요, 그런 거? 아, 그리고 우리 이제 저녁 먹어야 되잖아요.
응.
와, 에이아이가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코파일럿을 딱 누르면요, 나만의 에이아이 비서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뜨거든요. 여기서 제가 가장 맛있는 식당 말해줘. 어, 이렇게 에이아이 기반으로 사람들에게 리뷰가 가장 좋았던 걸 이렇게 추천해 주는 거죠. 첫 번째가 로카센이라고 나오는데요. 우리 여기 가볼까요 한번? 진짜 맛있나?
어, 그 여기 근데
고급 해산물이라고 하니까 우리 지금 오늘 컨셉 고급이잖아요 지금.
음,
여기 다 신발 가게예요?
음, 다 신발 가게. 근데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부, 부자 사람들이. 어, 맞아요.
아, 그래서 여기 여자들이 와가지고 커피 먹고 하나 보네.
너무 빠른데?
앞에 막 셀린, 디올 있으니까 타겟층이 딱 정확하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와, 진짜 예뻐. 와, 이건 안 내릴 수가 없다. 와, すごいですね. 아, やばいね. 와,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와, 타이밍이 안 좋았던 게요. 여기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이 색깔이래요. 크리스마스라서. 빨간색이 제일 예뻐요, 그죠? 크리스마스보다. 근데 이거 두
근데 근데 크리스마스 트리 색깔도 지금만 볼 수 있어요. 이것도 특별한 거예요.
그런데 역시 사람이 긍정적이야.
어,
그런데 근데 이거는 지금만 볼 수 있는 거네.
맞아요. 항상 빨간색이지만 이거는
그렇네. 어, 역시 역시. 그냥 마리오 카트. 분위기 좋다. こんにちは。チュロス、ショ、ショット、チョコ、一つお願いします。
음, 달아.
달아요? 좋아요.
<laughs> 안 달아요?
음, 맛있네.
맛있어?
와. 아, 신주쿠로 왔습니다. 코파일럿이 제안했던 로카센.
はい。
술 음료 무한리필 있는데 술 마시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와서 엄청 좋겠네. 딱 고기도 이렇게 무한리필이고요. 두 시간 동안만. 아, 스키야키 메뉴도 이렇게. 와, 진짜 すごい다 이거. 와. 와, 야, 진짜 때깔이 다르다. 소혀, 로스, 갈비. 그리고 이거는 스키 샤브. 우와, 때깔이 달라. 그니까 이거 검은 소네.
음, 음.
되게 좋은 와규.
잘 먹겠습니다.
아, いただきます.
고마워, 오빠.
<laughs> 어, 귀여웠어 방금. 와, 색깔이 진짜 영롱하다. 어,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야.
너무 맛있어.
이게 소혀거든요, 이게. 아, 고소하다. 아.
와, 갈비가 세상이다.
그냥 진짜 맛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뭔가 서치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여행 가서도 뭔가 음식을 찾을 때 이미 모든 리뷰를 다 검토해가지고 뭐 세 개, 다섯 개 추천해주는 거니까 그냥 저 아무것도 안 알아봤습니다.
근데 저 고기 잘 못 굽는데.
제가 볼게요. <laughs>
음, 맛있어요.
와, 고기 진짜 부드럽다.
음, 부드럽죠.
흑소 깊은 맛.
오, 안 돼.
계란도 맛있어요.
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が中落ちカルビ。あ、はい。
새우까지 나와? 와, 생새우. 와, 진짜 싱싱해요. 와. <laughs>
맛있으세요?
음, 장난 아니야.
はい。
어, すごい.
오, 不思議。
어, やばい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もちもち。
음, すごい.
美味しい。
근데 유카타 입고 이렇게 서빙해 주시니까 뭔가 너무 일본스러워서 좋다.
아, 진짜요?
음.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쵸?
네.
아무튼 다음에 또 우리 남아공에서 만나는 걸로.
네, 그렇게 합시다.
아, 오늘 아, 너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
바이바이.
명예 명예 한국인.
명예 한국인.
<laughs> 안녕. 아, 잘 가요. 안녕. 맞다네.
またね.
<laughs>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제가 워낙 도쿄를 좋아하니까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서피스 프로 배터리가 정말 정말 안 답니다. 제가 아침에 와가지고 오늘 이메일 답장을 좀 밀려가지고 한 여덟 개 정도를 쓰면서 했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배터리가 칠십팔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안 해놔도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다는 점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 휴대하면서 다니기에 정말 좋았습니다. 가벼워서 저는 배낭 메고 다니니까 무게를 뭐 느끼지도 못하겠고요. 또 에코백 하나만 들고 다니는 사람도 이거 하나 넣어가지고 노트북이 좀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서피스 프로와 함께라면 정말 편하게 해외여행이라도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행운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기 도쿄 일본에서 희철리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Version of me. Mama knows that I wake you, wake you up to dance. Mama knows and not mama knows that I wake.
You up to dance. Mama knows how to wake up, up to dance. Mama knows and all the mama knows how to wake you up to dance. Now I'm rolling down the river, unstoppable today.